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티치몸 이형의 정체 전격 분석, 그리고 이형을 고치기 위해 필요한 쵸파? 라는 영상입니다. 사실 이 영상은 제 전 영상인 죽을 운명의 쵸파, 쵸파 열매가 만병통치약 이라는 영상을 토대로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먼저 보면 더 좋겠지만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영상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 후 추가적으로 덧붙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드럼왕국에서 EC20은 사람들에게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는 어떤 버섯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갑자기 EC20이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던 버섯을 찾으려 한 이유는 만병통치약이 필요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겠죠. 근데 EC20은 와프로에 의해서 움직이는 의사 집단입니다. 즉 와프로가 만병통치약이 필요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와프로가 찾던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는 버섯은 무엇이며 왜 와프로는 그 버섯이 필요했을까요? 일단 저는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는 버섯이 이 버섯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버섯은 쵸파가 먹은 사람사람 열매입니다. 원피스 매거진 6권에서 공개되었죠. 근데 쵸파의 사람사람 열매에 이상한 점이 있는데 열매 모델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센고쿠는 사람사람 열매 모델 대부를 먹었습니다. 그렇죠. 센고쿠의 사람사람 열매의 모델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근데 같은 사람사람 열매를 먹은 쵸파는 모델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주인공 중 한 명인 쵸파인데 말이죠. 즉 이런 수상함을 보았을 때 쵸파가 먹은 버섯 모양의 악마 열매가 EC20이 찾던 만병통치약이 아니냐는 거죠. 또한 쵸파는 자신이 만병통치약이 될 거라는 대사를 했었습니다. EC20이 찾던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는 버섯, 만병통치약이 되겠다는 쵸파가 먹은 버섯 모양의 악마의 열매. 이러한 정황으로 봤을 때 EC20이 찾던 버섯은 쵸파의 사람사람 열매가 맞는 것 같죠. 더 나아가서 루피의 동료들은 동료가 되는 편에서는 N번째 동료라는 제목이 붙었습니다. 심지어 처음 우솝이 동료로 들어왔을 때 N번째 동료라는 제목이 안 붙었지만 워터세븐 편에서 우솝이 화해하면서 다시 동료로 돌아오고, 프랑키가 조선공으로 동료가 되면서 그 편의 제목은 세 번째와 일곱 번째 라는 제목이 붙었었죠. 이로써 대부분 동료들이 N번째 동료라는 제목이 붙었는데 안 붙은 동료들이 있습니다. 바로 쵸파와 로빈입니다. 로빈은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자이기 때문에 언젠가 누군가에게 다시 뺏길 수 있어서 동료 제목이 없는 게 이해가 갑니다. 근데 쵸파는 왜 아직 동료로 선언이 안 돼 있을까요? 그렇죠. 쵸파도 밀짚모자 해적단을 이탈할 확률이 있다는 거죠.
즉, 앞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쵸파가 먹은 사람사람 열매는 2020이 찾던 만병통치약이며 누군가 그 열매를 빼앗으러 와 쵸파가 밀짚모자 해적단에서 이탈하는 스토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 가설을 위해 이제부터 2020이 찾던 열매는 쵸파가 먹은 사람사람 열매라고 가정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렇다면 2020은 왜 만병통치약인 사람사람 열매를 찾으러 왔을까요? 앞서 말했듯이 2020은 와포로에 의해 움직입니다. 자, 그렇다면 와포로는 왜 사람사람 열매를 찾고 있을까요? 바로 티치의 명령으로 보입니다. 티치는 자신의 해적단과 함께 드럼왕국을 멸망시켰습니다. 물론 티치가 어둠어둠 열매를 먹고 심심해서 드럼왕국을 멸망시켰을 수도 있지만 오다쌤이 굳이 티치가 드럼왕국을 멸망시켰다는 말을 넣었다는 건 이유가 있는 걸로 보이죠. 앞의 이야기를 종합해본다면 티치는 사람사람 열매가 필요했지만 쵸파가 이미 사람사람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렇죠. 쵸파가 사람사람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2020은 그 버섯을 결국 못 찾았겠죠. 그리고 버섯을 못 찾은 거에 분노한 티치가 드럼왕국을 멸망시킨 거죠. 자, 이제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티치는 왜 사람사람 열매가 필요했을까? 입니다. 티치에게는 모두에게 공개된 고통스러운 한 가지의 장애가 있습니다. 바로 버기가 말했던 것처럼 티치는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즉, 잠을 못 자기 때문에 티치는 드럼왕국에 치료를 하러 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사람사람의 열매는 어떤 효능이 있길래 티치가 잠을 못 자는 걸 고칠 수 있었을까요? SBS에서 한 독자가 사람이 사람사람 열매를 사람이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 묻습니다. 오다쌤은 흐지부지 대답하며 사람이 된다고 말합니다. 사람사람 열매를 먹으면 사람이 된다는 이 말이 왜 잠을 못 자는 걸 고칠 수 있다는 걸까요? 티치는 악마의 열매 두 개를 먹었습니다. 마르코 말대로 몸이 이형이기 때문이죠. 즉, 티치는 몸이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건데 저는 티치가 몸이 다른 사람과 다르기 때문에 티치가 잠을 못 자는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티치는 다른 사람과 어떻게 몸이 다르길래 잠을 못 자는 걸까요? 조로는 티치를 보고 저 녀석이 아니라 저 녀석들이라며 티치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암시합니다. 처음엔 저 녀석들의 의미가 동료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티치의 해적기가 3명이 합쳐져 있는 해적기가 공개되고 티치가 열매도 2개를 먹으면서 조로가 말한 저 녀석들의 뜻은 티치 몸에 혼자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죠. 즉, 티치 몸에 2명이 더 숨어있거나 2명의 영혼 혹은 2개의 그림자가 있는 거겠죠. 전 티치 몸에 2명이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몸에 2명이 있어 티치가 잠을 못 잔다는 거죠. 근데 왜 몸에 2명이 있는데 잠을 못 잘까요? 저는 티치의 설정이 실존하던 누군가를 모티브한 걸로 보입니다. 그 사람은 에드워드 모드레이크라는 인물로 19세기에 영국에서 살던 실존 인물입니다.
이 사람 뒤통수에는 얼굴이 하나 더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으로 보면 샴쌍둥이인 거죠. 근데 모드레이크는 자신의 뒤통수의 얼굴은 자신이 행복해하면 비웃거나 울면 미소 짓는다는 말을 하곤 했답니다. 더 나아가서 모드레이크는 의사에게 잠잘 때마다 뒤통수에서 지옥으로 오라고 속삭인다고 주장하며 의사에게 제거를 부탁했지만 그 당시에는 의학기술이 안 돼서 수술을 못했고 결국 그는 23세에 자살했다고 합니다. 잘 때마다 자기에게 뒤통수에서 말을 건다면 에드워드 모드레이크는 잠을 제대로 못 잤겠죠. 저는 오다쌤이 티치를 이 캐릭터를 참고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즉, 티치 몸 어딘가에 어떤 두 명의 얼굴이 존재하고 그 두 명이 밤에 속삭여 잠을 못 잔다는 거죠. 저는 그리고 오다쌤이 실존했던 에드워드 모드레이크를 참고했다고 생각한 결정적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에드워드 모드레이크의 이름입니다. 에드워드 모드레이크, 익숙한 이름 아닌가요? 그렇죠. 티치의 모델이 된 실제 해적, 검은 수염의 이름, 에드워드 티치와 이름이 같죠. 제 가설이 맞다면 티치의 설정, 에드워드 모드레이크, 티치의 모델, 에드워드 티치. 이 또한 오다쌤의 섬세함이 아닐까 싶네요. 자, 제 가설이 맞다면 티치 몸에 숨겨져 있는 두 명은 누구일까요? 물론 티치가 그냥 샴쌍둥이일 수도 있지만 저는 다른 인물이라 생각합니다. 원피스 매거진 9권에서 한 설정이 나옵니다. 에이스는 티치의 여동생 두 명을 보고 매우 놀랐다 는 설정이 있다고 오다쌤은 공개했습니다. 근데 티치가 여동생이 있는 게 그렇게 놀랄 일일까요? 아니, 티치가 여동생이 있다는 걸 보고 에이스가 놀랐다는 게 굳이 설정에 넣을 이야기일까요? 그렇죠. 이 설정의 의미는 아마 티치는 자신 몸에 숨겨지는 여동생 두 명을 에이스에게 보여주고 에이스가 엄청 놀랐다는 거죠. 다시 앞으로 돌아와 그러면 티치가 사람 사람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오다쌤은 사람 사람 열매를 먹으면 사람처럼 된다고 했습니다. 즉, 티치가 사람 사람 열매를 먹는다면 이형적인 두 개의 얼굴이 말을 걸어 잠을 못 자는 상태가 아닌 자신의 몸에 어떠한 얼굴도 달리지 않은 진짜 세 명이 융합된 사람 모습으로 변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밤에 말을 거는 목소리도 들리지 않아 잠도 제대로 잘 수 있는 것이고요. 즉, 티치가 자신의 이형을 고치기 위해 드럼왕국으로 와 사람 사람 열매를 찾았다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쵸파의 숲에서가 100베리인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쵸파의 숲에서가 100베리인 이유는 쵸파가 위험인물이 아닌 단지 애완동물로 치부하기 때문입니다. 즉, 세계정부조차 쵸파가 사람 사람 열매를 먹은 어느 정도 전력이 되는 위험인물이라는 걸 모르는 거죠. 아마 티치도 현재 루피의 동료 중 쵸파는 단지 애완동물이며 쵸파가 자신이 노리던 사람 사람 열매를 먹었다고 생각 못할 겁니다. 단 쵸파가 자신이 노리던 사람 사람 열매를 먹은 사슴이란 걸 알았을 때 티치가 본격적으로 쵸파를 노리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티치는 쵸파의 사람 사람 열매를 얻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쵸파의 만병통치약의 의미는 루피에게 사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루피와 로저는 평행이론으로 보이며 루피 또한 로저처럼 불치병에 걸릴 거로 보이죠.
루피의 치료를 위해 쵸파가 자신의 열매를 루피에게 먹이고 자신은 진짜 사슴으로 돌아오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루피는 이미 악마의 열매를 먹었는데 쵸파의 사람 사람 열매를 또 먹으면 죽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사람 사람 열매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례적으로 사람 사람 열매를 능력자가 먹으면 원래 열매를 안 먹은 진짜 보통 사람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